상주 농약 사이다 음독 사건. 아, 이거 기억납니다.
네, 네.
예.
2015년도예요.
네.
2015년도 7월 달에 이제 상주의 어느 작은 마을에서 마을회관에서 할머니 6분이 갑자기 쓰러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맞아요.
근데 마을회관에 있던 사이다를 할머니들이 마시셨는데 그 안에 이제 농약이 들어 있었고
나눠 드셨죠. 맞아요.
경북 상주의 한 마을회관에서 음료수를 마신 할머니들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중태에 빠졌습니다.
국과수 감정 결과 음료수에는 살충제 성분의 농약이 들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제 그 사건으로 인해서 할머니 두 분이 사망하시는 안타까운 사건이었는데요.
돌아가시고
수사를 해보니 범인은 그 마을회관에서 같이 있었던 사이다를 마시지 않은 단 한 분, 그 다른 할머니가 이제 범인이었다. 그렇게 해서
박 할머니는 사고 당시 집에서 말을 갈아먹고 와서 안 마셨다는 주장인데 경찰은 박 할머니 집 마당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할머니 뭐 집에서 이제 그 범행 도구로 사용된 농약이나 그 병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발견이 되고 범인의 어떤 옷에서 뭐 DNA나 뭐 독극물 반응 같은 것들 그런 증거들이 많이 수집이 돼서요.
발견이 되고.
이게 누가 직접적으로 본 사람은 없는 거죠. 직접 증거는 없는 사건이어서 사회적으로 되게 많은 이슈가 됐었어요. 저희가 이제 그 재판을 국민참여 재판으로 했었는데요. 그 국민참여 재판에 제가 제 담당을 했었습니다.
경북 상주에서 발생한 이른바 농약 사이다 사건의 국민 참여 재판이 대구에서 열립니다.
국민참여재판이 도입된 이후 최장 기간인 닷새 동안 진행되는데.
검찰과 변호인 측은 치열한 공방을 벌였습니다.
요 사건을 국민참여재판으로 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국민참여재판은 좀 예, 뭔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말 그대로 국민이 참여하는 재판이에요. 재판에 가면 원래 이제 판사님 계시고, 네, 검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고 그렇게 재판을 하죠.
예, 예. 변호사가 있으시죠. 예.
그런데 판단하는 자리에 우리 국민들을 배심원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유죄인지 무죄인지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의견을 주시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재판입니다.
그러면 요게 기본적으로는 배심원들이 오셨다 하더라도 이분들의 의견은 만장일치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재판에 대한 설명이 다 끝나고 이제 평의라고 해서 배심원들끼리 모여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얘기를 하는 거네. 네.
거기서 이제 토론을 해서 결과를 도출하도록 돼 있어요.
원칙은 만장일치를 이제 목표로 하고요.
예.
도저히 해도 만장일치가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다수결로 의견을 주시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 여러분께서 참여를 하셨으면 국민 여러분께서 결정한 대로 형이 확정이 됩니까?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권고적 효력이라고 해서요.
아하.
꼭 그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주신 소중한 의견이시니까요. 판사님들께서 이제 존중해서 많이 따라가는 편입니다.
농약 사이다 사건의 주범으로 지목된 박모 할머니에 대해 대법원이 무기징역을 확정했습니다.
당시는 국민참여재판에 대해서도 검찰 지도부에서도 잘 모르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뭔가 큰 일이 벌어졌으니까 지도부에서도 난리가 났고 저희도 워낙 국민적인 관심이 높다 보니 이것을 잘해야 된다라는 그 마음이 되게 컸죠. 그래서 거의 한 3개월 꼬박 준비했어요. 5일간 재판을 하는데도 아침 9시에 시작해서 밤 12시까지 했거든요. 그 5일을. 우리 배심원들이 만장일치 100% 동의해 줬다는 거라서.
그렇다면 여기에 참여하는 배심원으로 참여하는 그 국민은 어떻게 이렇게 또 선택이 되는 겁니까?
국민은 지역사회에 계시는 이제 20세 이상의 성인 누구나를 대상으로 법원에서 편지를 보내요. 그러니까 뭐 유재석 씨나 조세호 씨도 어느 날 편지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올 수 있는 거네요.
어떤 재판을 하는데 배심원으로 와주십시오.
예.
이렇게 이제 편지를 받으시면 편지를 받으신 분들이 그날 법원으로 오시고요.
예, 예. 아, 그럼 오면 무조건 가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내 사정 있으면 못 갈 수도 있는 겁니까?
오시는 것이 이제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아.
만약 안 가면 어떻게 돼요?
안 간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제재를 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이게 조금
국민의 의무로서.
국민의 의무니까요. 네, 오셔서 우리 재판도 같이 해보시고, 네,
아하. 아.
혹시 그러면 배심원 분들이 이제 참석을 하게 됐을 때 뭐 교통비라든가 좀 경마비를 좀
비용이요?
드리죠.
주십니까?
그럼요. <laughs> 네, 네네네, 비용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아, 비용이 지급되는군요. 아.
네.
아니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국민 참여 재판을 바라보는 예, 또 일각의 또 부정적인 시각도 좀 있다고 그래요.
네. 이분들이 이제 전문가가 아닌데 이걸 제대로 판단할 수 있나? 이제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고, 피고인이 막 잘생기고 이러면은 거기 동정표가 쏠려가지고 그냥 무죄되고 그런 거 아닌가?
네네. 아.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혹시나.
그런데 제가 항상 아침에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이 제도는 법이 원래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서 나온 것이 법이라서 법률가들에게 위탁한 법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다시 묻는 것이기 때문에 설명은 저희가 드릴 테니 판단만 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오, 되게 설명 잘해주시네요.
아.
<laughs> 그걸 하면서 저도 많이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냥 법조인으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법률 지식으로 뚝딱뚝딱 결론을 내던 그 패턴에서 조금 벗어나서 정말 이제 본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스스로도 체감하는 거죠. 아, 내가 원래 이거 하는 사람이었어. 내가 이러려고 우리가 검사 일을 하는 거야 라는 거를 이제 스스로 좀 깨닫게 되는 거죠.